소고기 뭇국. 야크 고기. 오늘 날씨가 꽤 괜찮아요. 몽골의 아침입니다. 평화로운 일상이에요.
아, 이게 승마에서 아픈 거였구나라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어.
그니까. 나는 허벅지에 지금 알 발겼어.
나는 여기
뭐야, 웅덩이? 가자. 이거 벗어야 예쁜데?
벗어. 너무 가까워. 그 바지 주춤거리는 거 다 나오는데?
그게 포인트지. 이쁘다. 저기도 한번 찍어주세요. 얘도 식곤증이 있나봐.
너무 욕인 것 같은데.
아씨, 나 아까 10개 했는데? 낙타 어때요? 그거 아, 그래요?
낙타가 훨씬 나아요. 냄새는 솔직히 뭐 별 신경 안 쓰고 저 그냥 낙타 냄새 안 배겠던데.
그래요? 안 뱄어요?
밤에 그냥 이렇게 몇 번 털고 뭐 뿌려가지고 말려놓으니까 괜찮아요.
응. 저는 어떤 사람이 핸드폰 케이스도 버렸다고.
왜? 그 정도 아닌데?
냄새가 배서.
청바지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 두꺼운 거 입어야 돼요. 순하고 안정감 있고.
아, 그리고 말 막 가다 똥 싸고.
어, 맞아요.
그쵸?
낙타는 더 심해. 말은 깔끔하게 싸요. 낙타가 진짜 그 똥이 걔네들은 설사를 하더라고요.
아!
튀어요?
<laughs> 근데 걔네가 항상 하고 나서 꼬리를 한번 이렇게 촥촥 털어요.
아!
저 얼굴에 한번 튀어가지고.
슈퍼마켓입니다. 가정집처럼 생겼어요. 뭐?
진짜.
아, 그래? 나 정인의 정이 조용할 고요할 정이야.
빠이야. 어? 감사합니다.
오. 피클 이런 것도 있네. 어, 감자 있다, 감자. 어, 빼빼로도 있네. 이 라면도 있고.
난 아이스.
아, 이렇게? 그냥 이렇게?
나는 뭔가 이거 먹어볼래.
응. 난 저기 옆에 가볼래, 나.
응.
바이.
이거 다 살 거예요. 그러면 오, 야, 이렇게 샀는데 6,000원 정도밖에 안 해. 이게 6,000원 정도예요.
잘했다.
바일다. 예. 윈디. 윈디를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런 거 해줘야 돼.
아니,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 <laughs>
이거 알지?
그럼 목소리라도 작게 하던가.
어제였나? ASMR 하는데 재채기가 나와가지고 ASMR 하고 에쉬!
안 보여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응, 응, 응.
싸구려 초코 맛 나요. 네, 이거는 아까 거랑 다른 맛인데요. 이게 파란 색깔이 이게 맛있었거든요? 노란 색깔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냄새는 약간 치즈 냄새 같은 게 나는데
과자 먹어, 과자.
아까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. 그냥 그래요. 맛있어요.
거기에 붙어 먹잖아. 마트에서. 아니, 그리고
진짜
와, 하늘 죽이는데? 응? 잠깐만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몽골에서 먹는 컵라면 먹방.
진짜 맛있게 먹어. 막 뜨거워져. 잘하네.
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유튜브 아니고 내 생각에는 뭐 약간 나이에 관한 것 같은데. 근데 하긴 그럼 어른 고르라고 하겠지.
The fact is, it's more a test of my competence than yours.
토템 한번. 아, 이거야, 이거? 목 디스크 오시는 것 같은데?
거의 뭐.
그러게, 왜 이렇게 높아?
우와.
바로.
날씨는 맑아요. 여기 되게 좋았는데 여기선 하루만 묵고 다른 곳으로 옮긴다고 해요. 게르도 쾌적하고 화장실도 되게 좋았는데.
차가운데? 어머, 카드가 따라.
아! 잠깐만, 나 깊어. 아, 너무 깊어. 아, 뭐야 여기. 내 정강이까지 와.
롤러코스터야? 여기를 안 올라 다른 데로 가. 저기서 기어서 올라오는 미친놈도 있다니까요. 저 아래 저쪽에 길 따라 올라오는. 기어서 올라와요, 저기.
아, 이렇게 내려가세요?
네.
오.
그 호주도 그래요. 그 지진 한대 폭발 때문에 일어난 생긴 곳이에요.
진짜 신기하다.
원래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사진 찍을 그게 없네요. <laughs>
저 지금 사진
양고기, 닭고기, 소고기.
오빠 밥 먹었다.
아니요. 너무 예뻐.
진짜 끔찍하다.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한 번 더.
머리 엉망하시지 않았어요?
한 번 더.
깜찍하게 가시는 거.
해도 될까요?
하든가.
카드 게임이라고 일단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어디야? 어디가 뭐 하는데요?
풀장에 가서 아무 사람 하나 붙잡고 제 머리 한번 뽑아보실래요?
풀장?
라고 하고 <laughs> 잡으면 히힝! 이라고 하기. 그런 거 없어요. 못하겠다 이런 거 없어요.
누구한테 하지?
오, 좋은데? Present. She's drawing.
баярлалаа.
This.
에이, 좋어. 마지막 한 개 건네줘야죠.
내가 그랬어요. 야, 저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몽골 왔으니까?
고리야? 던지는 고리.
자수가 너무 빡세.
애기가 자세가.
오, 나 모자 사고 싶다.
구조했다.
없어?
여기 마그넷.
야,
너무 웃기다. 동영상도 한번 찍고. 바야라.
이게
어출하래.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 어출하래.
너무 차갑고 무거워.
샌베노. 너무 웃기다.
안녕하세요.
No.
나 김인 것 같은데.
고작 3번 탔는.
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. Sometimes you make me cry.
인사 미용실 오픈. 아침부터 오픈.
아침만 오픈.
그치, 빠르지? 벌써 마지막 아침이에요. 벌써 마지막 아침이에요. 수박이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별로 안 달아요. 이 식당은 이런 분위기. 약간 캔모아 느낌 나요. 아기자기한 게.
안내. 예약해 보세요. 어때? 얘 어때요?
이것도 같이 하는 건가?
여기서 찍으실래요 그러면? 다른 분들은?
먹어보겠습니다.
그거 안 샀는데.
묘하게 안 쓸 것 같아요.
그냥 우유 맛이에요.
그냥 색소 우유.
응, 색소 넣은 우유 맛. 맛있다.
우리.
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넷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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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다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. 예! 했다 했어. 했다.